이렇게 최초의 물을 타지 않은 cask strength 제품이 탄생을 하였고, 현재 가격이 아주 괜찮다고 맛은 크게 떨어지지 않는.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위스키는 최초로 물을 섞지 않고 원액 그대로를 병입해서 이 cask strength라는 개념을 만들어낸 위스키, 여기 보이는 글렌파클라스 백오 제품입니다. 제가 글렌파클라스 증류소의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거는 처음인데요. 이 글렌파클라스 증류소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맥캘란이나 더 글렌리벳, 이 발베니나 글렌피딕이 위치한 스페이사이드 지역에 있는 증류소로서 전반적으로 대중적인 스카치 위스키의 맛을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다른 증류소들과는 다르게 이 글렌파클라스 증류소만의 몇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육 대째 이어내려오는 가족 경영인데요. 이렇게 가족 경영으로 증류소를 운영해 오면서 지키고 있는 철칙이 절대 이 글렌파클라스 증류소의 원액을 blended 위스키의 재료로 판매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증류소들이 안정적인 매출을 위해서 blended 위스키의 재료로 일정 원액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것에 비해서 이 글렌파클라스 증류소 같은 경우는 원액을 판매하지 않고 모두 다 자신들이 보유해서 병입을 한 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위스키 판매가 저조했던 연도에는 자연스럽게 재고가 쌓이게 되었고, 이게 시간이 흐르면서 현 시점에서는 과거에 팔리지 않았던 재고가 굉장히 고숙성의 오크통이 되어서 굉장히 다양한 고숙성 빈티지 제품을 출시하고 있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이 글렌파클라스의 또 다른 특징으로는 독특한 제작 공정이 있는데요. 스페이사이드 지역에서 가장 큰 증류기를 운영하면서 이 스팀으로 간접 가열을 하는 방식 대신에 조금 비용이 더 들더라도 직접 가열을 해서 스피릿의 무게를 조금 더 실어주는 그런 증류 방식을 고수한다고 하고요. 위스키를 숙성하는 오크통은 완전 밀봉된 상태가 아니라서 매년 일정량 원액이 증발하는데요. 이 증류된 원액을 오크통에 숙성을 시킬 때도 숙성 창고의 환경을 엄격하게 관리를 하고, 숙성된 오크통도 다른 증류소에 비해서는 굉장히 낮게 쌓아서 일반적인 스카치 위스키가 연간 이 퍼센트 정도 증발하는 것에 비해서 글렌파클라스 증류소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정도밖에 증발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게 수치적으로만 봐도 약 사십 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인지 비교적 이 글렌파클라스 증류소의 제품들은 다른 증류소 제품들에 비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되는 편입니다. 예를 들면 제가 최근에 구입한 이 글렌파클라스 이십오 년 숙성 제품도 세금을 포함해서 삼십일만 원 정도의 마스터 오브 몰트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 스페이사이드 지역에 위치한 다른 증류소들의 이십오 년 숙성 제품이 백만 원 정도를 호가하는 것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글렌파클라스 백오 제품 같은 경우는 천구백육십팔 년에 당시 증류소를 운영하던 조지 그란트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원액 그대로 물을 타지 않은 위스키를 선물했더니 반응이 너무 좋아서 이걸 상업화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최초의 물을 타지 않은 cask strength 제품이 탄생을 하였고, 당시 도수가 영국식 도수 표기법으로 백오 프루프, 즉 육십 도의 도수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제품명을 백오라고 짓고 육십 도의 도수로 병입을 해서 현재까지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시점에서 이 백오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전반적으로 요즘 위스키의 품귀 현상 때문에 가격이 모든 제품에서 많이 오른 상태인데요. 그에 반해서 이 백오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 인상이 그렇게 두드러지지 않아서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 물론 지방에서는 와인앤모어나 아니면 달리 같은 스마트 오더 앱을 통해서 구매를 하셔서 조금 더 가격이 나갈 수 있겠지만, 현재 서울 남대문에서는 제가 구매한 이 일 리터 제품이 십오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서 저는 온누리 상품권을 통해서 실구매가 십삼만 오천 원에 일 리터 제품을 구매하였습니다. 이 가격이 얼마나 괜찮은 가격이냐면 작년 이맘때쯤만 하더라도 글렌파클라스 백오 제품은 칠백 밀리리터가 십오만 원 정도를 했었고요. 그 당시 다른 씨에스 위스키들의 시세는 아벨라오 아브나흐 제품이 십사만 원 정도를 했었고, 이 글렌알라키 십 년 씨에스가 배치 사 번이 십삼만 원에 판매됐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이 글렌 알라키가 조금 인기가 많았었는데, 현재 남대문 시세로는 이 글렌알라키 십 년 씨에스 배치 육 번 제품은 십구만 오천 원이고, 이 아벨라오 아브나흐 칠십 번 배치는 십육만 원, 하지만 이 글렌파클라스 백오 제품은 일 리터에 십오만 원이라서 같은 칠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환산한다면 십만 오천 원으로 현재 가격이 아주 괜찮다고 볼 수 있겠네요. 추가로 오늘 안주는 구독자분께서 이 곶감과 위스키를 같이 페어링하면 아주 괜찮다 그래서 곶감을 준비했고요. 이 글렌파클라스 백오 제품을 한 잔 따라서 마셔보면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컬러 같은 경우는 약간 황동빛을 띠고 있는데 그렇게 진하다고 생각되진 않고요. 카라멜 색소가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이야기가 적혀 있지 않아서 아마도 색소가 포함됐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역시 육십 도의 도수답게 레그는 굉장히 천천히 떨어지고요. 향을 한번 보면 음, 생각보다 알코올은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지 않네요. 음, 건과일의 느낌과 약간 우디함이 섞여서 달달한 포도잼 같은 그런 향이 나고요. 음, 생강류의 그런 스파이시한 느낌도 비교적 많이 느껴지는 편입니다. 그럼 맛을 한번 볼게요. 음, 확실히 도수가 있어서 그런지 이 바디가 묵직하게 입안에 꽉 차는 느낌이고요. 굉장히 답니다. 이 쉐리 cask에 숙성한 제품이지만 이 건과일의 느낌만 있다기보다는 약간 과일과 설탕이 혼합된 듯한 잼 같은 그런 달달함이 굉장히 뚜렷하게 느껴지고요. 향에서 맡았던 그런 스파이시함도 비교적 강하게 느껴져서 약간 달달하고 매콤한 그런 캐릭터라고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거부감이 들게 어울리지 않는 게 아니라 매콤하면서 달달한 기분 좋은 조화를 입안에서 이루고, 육십 도란 도수에 비해서는 조금 짧은 듯 하지만 역시 씨에스 제품답게 피니시도 길게 이어져서 결코 가볍지 않은 그런 여운을 남기네요. 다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달아요, 달아요. 달고 스파이시함이 비교적 뚜렷하다고 느껴지고요. 도수는 굉장히 높은 편이지만 목 넘김은 도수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서 이 묵직하게 들어온 달달한 위스키가 살짝 매콤함을 남기면서 부드럽게 목으로 넘어가는 그런 기분입니다. 참고로 이런 cask strength 위스키는 물을 조금 섞어서 마시면 조금 더 맛과 향이 괜찮아진다고 하는데 제가 물을 조금 첨가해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향에서부터 조금 더 안정된 느낌이 나고요. 음, 처음 입안에 들어왔을 때 느껴지던 그런 달달함의 강도는 조금 줄어든 것 같지만 전반적으로 여러 캐릭터들이 비교적 뚜렷하게 느껴져서 기존에 물을 타지 않고 마셨을 때보다는 조금 더 복합적인 느낌을 주고 입안이 꽉 차는 그런 기분입니다. 이건 취향 따라서 달고 맵고 이런 특징적인 하나하나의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을 첨가하지 않고 그냥 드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 복합적인 맛들의 밸런스를 조금 더 선호하시는 분들은 물을 조금 첨가해서 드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음, 이 곶감 같은 경우는 약간 건강한 초콜릿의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꾸덕하고 달달한 느낌이 위스키랑 비슷한 캐릭터라서 잘 어울리긴 하는데, 곶감의 달달함 자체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런 씨에스 위스키가 아닌 일반적인 사십 도의 싱글 몰트랑 같이 페어링을 한다면 조금 위스키의 캐릭터가 묻힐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런 건과일스러운 꾸덕하고 달달한 느낌이 쉐리 위스키랑 굉장히 비슷한 조화를 이뤄내기 때문에 이런 쉐리 씨에스 위스키랑 같이 드시기에는 초콜릿보다는 조금 더 건강한 느낌이라서 페어링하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름 잘 어울리네요. 그럼 오늘 최초의 cask strength 위스키, 이 글렌파클라스 백오 제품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이 물을 타지 않은 강렬한 cask strength 위스키, 특히나 그 중에서도 셰리 cask 숙성 위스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현재 가격을 기준으로 아벨라오 아브나흐나 글렌알라키 십 년 씨에스보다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지만 맛은 그 셋 중에서 크게 떨어지지 않는 이 글렌파클라스 백오 제품을 한번 구매해서 드셔보시는 건 어떨지 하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 되세요.